아, 극혐해. 아.
아,
파실 거예요?
나 할까?
어, 애들 왜 이렇게 레벨이 낮아?
두, 두 개, 두 개만 팔아요, 저한테.
아,
나 컴퓨터 펜 두 개 맛, 맛 가서 필요해.
아싸.
그냥 입으로 부셈.
미쳤어?
저 오늘 iPC 처음 봤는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니 왜? <laughs> 왜?
구라치다 걸리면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야?
아니 채팅 채팅 댓글 댓글.
어, 어, 나, 내가, 내가 추방하면 이제 끝이네.
아 아 아, 이제 아
아까, 아까 나 죽였지, 나.
아니 돈 아까 아까 내가 사- 사줬잖아.
어?
내 밥 한국 가서 밥 사줬잖아.
겨우 그걸로 퉁치자고요?
아니 야 그 만 원 넘어.
<laughs>
<laughs>
야 다음에는 야 다음에는 갈리까지 오면은 내가 그 무제한 삼겹살 집 있잖아.
그러네. 스타터 에디션 값이네. 다음이 언제야?
대전에 있던데.
그니까.
<laughs>
아니 또 갈 수 있지 뭘 그거 알아?
이제, 이제 안 온다며.
오케이 그럼 나 너 너 안 봐.
내일 와.
그럼 나도 님 볼 생각 없어.
어 그래 오케이 너 먹지 마.
얼굴 안 보고 있대.
그럼 너 먹지 마. 너 먹지 너 먹지 마.
밥 얻어놓고 빤스런하네.
<laughs> 장난이지.
여기 삼 층.
어! 아! 예비 샷건 개 아파. Hey, heal me.
어, 예, 다스. 퓨즈 다스.
예비병력 들어가 있어, 샷건 들고. 내가 한 대 맞춰놨어.
아저씨 그 영웅 맞죠?
내가 서로 한 대 쐈어.
아 소리 아
블리츠!
신문에
부상이다! 어? 뒤에 왔네.
드론 어디야?
한 명 좀 뒤로 쳐봐.
알피지 왼쪽에 블레시 있어.
시몬 짜씨 <laughs> 니, 니 쏠래지 니 완두
뒤졌어.
아! 이에스피 쓰고 있는데 에임이 안 따라가. <laughs>
<laughs>
아!
아!
사람 멍청한.
뭐라고?
바퀴야?
그걸 나갈 생각하니. 지금 삼 층 밖에, 삼 층 밖에 했어요.
당연히 나가야지.
오! 오! 떴다!
어, 뭐야. 아,
<laughs> 씨.
아, 알피지 안 맞은 게 싫어요. <laughs> 빨리 글로 나가!
<laughs> 나가, 나가, 나가서 조져, 나가. 헐, 아, 망했어, 망했어.
어! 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어, 잡았어, 잡았어.
째까, 째까, 째까.
잡았어.
어, 그거 어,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뭐야, 어?
오! 어, 걔 죽었어, 걔 죽었어.
아이큐 없어, 아이큐? 아이큐 어딨어?
몰라.
아이큐? 어디 있어? 아이큐도 밖에 있었는데? 들어갔네.
아까 이쪽에 두, 두, 두 명인 것 같은데?
응, 아니야. <laughs>
에 구만 원? 어우, 안 사요, 안 사.
소리 들린데?
<laughs> 존나 비싸네.
펜이 구만 원이야?
빠꾸 쳐, 빠꾸, 빠꾸, 빠꾸.
<laughs>
세, 세 개에 구만 원.
손, <laughs> 어, 어, 개 비싸네.
아, 엘이디 starter kit이랑 펜 세 개 해가지고 구만 원.
아.
원래 팬 비싸.
아, 요새 펜이 존나 비싸다니까?
그 엘이디하고 이런 거 다 있어서 그래.
어, 펜 하나에 막
안 사야겠다 나는.
야, 닥터, 나 heal 줘.
이만 원, 삼만 원.
맞다.
한 대 때리고 heal 주세요.
내가 삼 층 할게.
아, 아이큐 왜 안, 아이큐 길 모르는 거 아님? 아이큐 몇 렙이야?
자, 빨리. 아, 빨리, 빨리.
아이큐 이십팔 렙이나 되는데?
어.
Thank you. 앞에요?
아니, 임팩트를 바닥에 던지고 있어.
대인지뢰를 파괴했어. 어.
만두도 파괴됐는데?
Be advised, Op four has
<laughs>
A 들어갔다, A 들어갔다, A 들어갔다, A 들어갔다, wall
located a bomb.
봤지, 봤지, 봤지. 조져, 조져, 조져.
shot 해라, wall shot, wall shot. 오른쪽, 오른쪽.
어?
Yes!
Four eliminated.
<laughs> 이거 한 방에
<laughs>
Successful.
죽네.
와!
어이? 사 달러? <laughs> 사
역시
피,
달러?
사건이다.
피가 없었나? 아, 대박. <laughs> 저, 쟤도 어이없겠다.
응.
나 애쉬 블랙 아이스 얻었는데 나 애쉬 안 하는데. <laughs>
블랙 아이스?
네, 블랙 아이스 스킨. Rare skin.
전설 스킨 아니고?
음, 난 근데 전설 스킨 있어. <laughs>
그 뭐지? 전설 알, 전설 알파팩 나왔는데 <laughs> 여니까 알파팩이 나왔어.
에?
그 태그, 그 부적 알파팩.
아, 그거?
그게 나와가지고
전설 알파페, 알파페.
전설 아르파팩 데스네.
Need to locate a bomb.
머리 그냥 뚝배기 날아간다.
오케이.
어, 왜 아이피가 맞아?
아! 야! 안돼! 아니, 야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thank you, thank you. 오!
하지 말라.
오! 오!
와, 밑에 엘라 있어.
밑에 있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iPC 쏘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쪽으로 튀어나와.
엘라 어, 어디로 갔지?
나 핑크게이 사이트 들어왔는데? 핑크게이 사이트 먹었다, iPC.
You located a bomb.
설치하러 가지 왜 골로 가.
내 맘.
역시 트롤. 설치해!
아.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오! 아니!
Down to one friendly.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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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라고 뒤!
<laughs>
뒤! 아니!
뒤라고!
<laughs> 진짜 장작 괜히 했다.
아. 아니, 나, 나 trapdoor 깨고 내려갔거든? 밑에 없겠지 했는데 바로 밑에 있는 거야.
Defuser was disabled.
뭐야, 그게.
Mission failed.
<laughs> 진짜 어이없네. 어, teabagging? 오케이, 오케이, teabagging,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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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오케이, thank you.
<laughs> Beat art bang bang.
Shit.
<laughs> 왜 저래?
아.
내 귀.
<laughs> 갈릭도 동참하네.
Protect the bombs.
아, 왜 여기야?
아, 여기 shotgun 들었는데 여기 걸리네.
뭐, 나 드론 하나 파괴했는데 저거 아니?
어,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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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앞, 앞대가리, 앞대가리. 앞대가리 출입구.
앞대가리? 일로 일로 가면 안 되잖아.
앞대가리. 오, 뭐야, 오른쪽 출입구.
다 뚫려 있어 무슨. 어, 아, 씨발 외계에서 뛰어갈 때마다 저기 있어.
오! <laughs>
들어왔다!
게임이 그런다니까.
아,
A 사이트 두 명!
아,
야, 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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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어.
삼 층에 그거 있었어. 그게 뭐였냐 이름. 뭐야, 질 줄 알았는데 이, 어째 똑같네? <laughs> 이 대 이야.
걸림.
어, 걸렸다.
어, 더 빨리 왔다! 더 빨리 왔다! 더 빨리 왔다!
어, 걸렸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방금 그 밖에 있었는데 아이피씨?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이피씨 오른쪽 밖에 저기 있는데?
아!
여기?
You will be detected if
피씨아이 왼쪽 아니야? 더 왼쪽?
아니 그게 말고 그
you remain in this area.
처음?
거기, 거기요.
오른쪽 문 밖에 문 밖에 저기 있어.
쪽.
Op four,
에이.
Nice.
last operator standing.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더 여기야? 아.
어.
Leave now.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갈릭 어, 어떻게 봤어?
아니 님 화면에 그냥 보였는데요?
그냥 님이 못 본 거예요.
아, 보였어? 아, 난 다른 거 본다고, sorry. 덫이 있나? 어?
Insertion in ten seconds.
어?
어?
<laughs>
어, 뭐야?
Insertion in five seconds.
왜?
꿀이잖아.
He tried to team kill. 뭐? 아, really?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예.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laughs> 난 이미 했는데.
자랑이십니다.
<laughs>
뚝배기 깨지고 싶으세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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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거기로?
근데 어디야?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나 따라오지 마, 나 혼자 달릴 거야.
같이 가.
꼭대기라고?
판다님이 iPC 사슴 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뭔 소리야, 쌌다고?
<laughs> 아, 뭐가 이리 길어. 아, 세 줄 넘어가서.
어, 안 읽어.
<laughs>
계단 위에 발소리 나.
어,
블리츠 계단 위에 발소리 나.
아, 저 뭐, 영어, 영어 시험이야? 문장 하나가 왜 이렇게 길어?
북한인데?
뭐야?
아! 상대가 위치 브리핑까지 해줬는데 저 아래층.
어디서? 피자 빨리 이리 와. 사 설치해 빨리.
아래층 엘라!
아!
아래층 엘라!
빨리 설치해, 빨리 설치해. 여기 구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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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얘가, 얘가 딸피, 얘가 딸피, 블리츠 왼쪽에 얘가 딸피, 얘가 딸피,
아, 그거, 그거 왜 깔아? 그거 왜 깔아?
아!
폭탄 어디 갔어?
아!
얘가 딸피,
무슨 안 했어?
Defuser is active.
왼쪽에.
Protected at all.
다른 거 설치했어.
아!
얘가 딸피야.
아,
Standing. One op four remaining.
엘라 아래층에 있었어.
Ella downstairs.
엘라 올라왔다.
Now she's coming up.
오른쪽에, 오른쪽에 뒤에 딸피.
Now she, oh, right. 아! 어, 뭐, 맞음. 뭐, 너, 너, 너 이거 마이크 안 돼?
마이크도 고장났네.
이거 뭐해?
어디 쏘는 거야?
거기 아니야.
어디 쏘는 거야?
거기 아니야.
뭐 찾고 있어?
거기 아니야.
지금 안에 들어가 있어. 아,
어!
아!
아,
<laughs>
Four eliminated.
아.
씨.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존나 힘드네, 씨.
어디를 쏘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어리버리
안 보여!
<laughs>
아, 심지어 상대를 shotgun인데 못 맞춘 거 싫어해?
어? 뒤진 줄 알았네. 그 와중에 만두 영 킬 실화냐?
음. 아, 동원 사 킬.
나 오 킬인데?
아, 사 등, 사 등, 사 등. 아유, 냄새. 아우, <laughs> 갈릭 이 킬.
어, 오 킬인데 왜 사 등이야?
아.
아이,
아, 나 지원 오지는데? <laughs> 역시 프로스트다.
아, 시원.
아이고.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아, 랄랄랄랄라.
망할 노마드.
자기가 뭐한데?
어머.
아우, 랄랄랄랄랄랄랄.
아니, 또 있다, 또 있다. 나, 나 살 수 있어?
기다려봐.